다크복서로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음, 일단 피엠피알 찍고요. 잠깐만요. 이건 개인정보.
내 거 피엠피 안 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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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깐만요. 개인정보고 이거는. 자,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나랑 누가 되실지. 음. 아니, 이거 안 나오면 좀 잠깐만. 음, 한 십 초만 잠깐만. 엠지.
엠피리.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엠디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안 되겠습니다. 그냥 최고기로 도전기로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무슨 모드 할까?
아, 도둑잡기?
음, 내가 부계정이거든. 십삼인데. 아, 잠깐만. 이거 좀 헷갈려서 죄송합니다. 어이, 잠깐만요. 음, 죄송합니다. 정신이 없어서. 어, 예, 잠깐만, 잠깐만. 이거 도둑잡기 도저히 안 되겠고, 잠깐만. 음, 광고가 하나. 유리계단 모드. 음, 음, 유튜브 찍고 있음.
내 최고 기록 넘었어.
이거 오개티잖아. 최고 기록을 무슨 넘어. 너 최고 기록 이백삼십이잖아.
아니네. 맞네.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주어 최고 기록이 이백삼십구인데, 잠깐만.
잠깐.
제가 이거 광고, 잠깐만, 이거, 이거, 광고, 광고.
조용.
응. 아, 알았어. 아, 아파. 음, 이것만 찍다 하면 이백삼. 음, 근데, 근데 이거 올려, 괜찮다. 이거 이 분 삼십 초인데. 잠깐만요. 그대로. 음, 저, 어떡하지?
잠깐만요. 그냥 유리계단 어두면 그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유리계단 어두면 보여드리려고. 야, 시청자가 이거 기다리는데 얼마나 힘들겠어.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아, 엔지, 엔지, 엔지고요.
오빠,
야, 이거 잠깐만. 망했네. 오늘 컨텐츠 잠깐만. 그럼 지금 어떤 분이라도 들어와실 수 있을까?
오빠, 유, 유튜브가, 유튜브가 못하면 어떡해. 오, 들어왔어! 망망, 망망.
오, 오, 마왕, 어, 나도 있는데?
빨리, 빨리, 빨리.
뭐야, 이긴데? 이거 영계단, 이문 조금, 잠깐만. 오, 야, 야, 영계단?
연계단?
잠깐만, 이문 조금.
뭐야? 이분 동생이라는 거야? 이 망왕 있는 사람이 이렇게 못하면 어떡해.
하긴, 근데, 야, 이거 보는 사람이 보는 수도 있잖아. 오, 일단 나가셨고, 다, 다음, 다음 분. 오, 오, 나오셨다. 오, 백십 분. 오, 잘하시는 분이네.
오, 참.
근데 나도 이백 쓰겠는데? 근데 부계적으로. 뭐야, 슬슬.
어, 손 아파.
진짜입니다. 이, 이유바로 뭐, 마칠 예정인데. 오, 오, 졌고요.
유튜버가 못하면 어떡해.
아이씨, 잠깐만. 이러면 좀 좋아요. 오, 이분이 잠깐만, 이건 좋아요. 잠깐만.
아, 손 아파.
보죠.
칼, 카메라 없나?
그러니까, 이 녀석이 오빠한테 도전장을 못. 이분, 잠깐만요. 이분 좀 제가 빠르거든요, 속도가. 오, 이겼습니다.
아, 손 아파.
마치자. 이제 마치겠습니다.